아직 들어, 어, 근데 얼굴 또 빨갛지? 네? 역광인가?
하면서 걸어갈 수 있어요?
네.
네.
천천히 걸어가도 위험하니까.
가볼까요? 조심해요.
어, 열, 딱 열 분 들어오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일로 일로.
어, 근데 저희 또 그 멤버 아니에요, 형?
안녕하세요.
일본에?
어,
일본 때?
뭐죠?
그쵸?
마대중, 마대중, 마대기, 대기중.
마대중.
많습니다.
네, 맞네요.
저희가 이번에 태국에 왔는데,
케밥이다.
네.
와, 이- 여기 어디죠? 어, 저 벌레 아니야, 저거?
방콕이죠.
나 이거 먹고 싶어. 저 아까 정갈 먹었거든요.
잠깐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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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벌레예요?
이거 그거다. 바퀴벌레. 바퀴벌레.
아, 나 못 먹어, 나 못 먹어, 나 못 먹어. 못 먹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태국이에요. 아, 한국 분도 많다, 여기.
제가 태국에 온 이유를 말해요.
왜요? 뭔데요? 또 먹게요, 형?
네.
에이.
이거, 이거, 여러분, 이거 봐보세요. 이거, 이거 봐보세요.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봐보세요.
여러분들, 태국에는 이런 먹거리가 있습니다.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는 약간, 음. <laughs> 제가 정갈을 먹었거든요. 바삭바삭했긴 했는데, 어, 좀 짭짤했습니다. 그러니까 정갈을 먹었어요, 정갈. 정갈을 먹었는데, 어, 바삭바삭하고 짭짤했어요. 어, 좀 맛있었어요. 이거 지금 이렇게 벌레들이 있습니다. 이건 메뚜기, 메뚜기인 것 같아요. 맞나? 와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 뭐든, 아, 저 뭐든 잘 못 먹어요. <laughs> 저 약간 잘 먹는다고 아시지만 저는 못 먹는 것도 있습니다. 망고바?
먹으려고 했는데, 먹으려고 했는데, 어, 왜 이렇게 빨개 얼굴?
망고는 잘 먹어요. 형?
네? 먹으려고 했는데, 돈이 안 돼가지고, 저희 자금이 부족해서 못 먹는데요.
아, 저, 저, 저. 아, 근데 한국 분도 많은 것 같아요.
네?
한국 분도.
그러니까요. 아, 사람이 일단 많아요. 야시장이라서 그런지. 지금 저랑 기중이랑 마르코 있습니다.
마르코 형 있습니다. 마르코 형!
네.
반가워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홍, 방콕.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 안녕하세요, 마르코예요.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말할거요.
와.
여기는 태국입니다.
네.
후후!
태국의 유앤비를 사실 많이 모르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 어, 막, 기중아 안녕 막 해주고 진짜 신기, 어, 되게 감동받았습니다.
어, 뭐야? 여러분, 제가 벌레를 먹고 싶은데 벌레 자금이 부족해서.
아니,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볼 게 너무 많아.
와, 와, 대박. 이런 데도 있고. I need.
우와! 이거 뭐야? 우와 봐.
어디요?
발 마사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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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어디야, 발 마사지도. 신기하다.
나 두리안도 먹어보고 싶어.
I need.
제가 좀 먹는 영상을 많이 봐가지고 약간 특이한 걸 먹는 걸 제가 또 되게 궁금해, 호기심이 많다 보니까 궁금했었어요.
아, 진짜요? 아, 그, 있잖아요. 유명한 거, 두리안.
두리안.
아, 아까부터 계속 먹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 그, 과일의 황제라고 부르는.
어.
두리안이 과일의 황제래요.
과일 황제 그거 맛있나?
맛있죠?
와.
막, 냄, 냄새가 좀 고약하다고 소문이 자자하긴 한데,
드디어 못 먹는 사람.
네.
제가 봤을 때 아까 지나가면서 맡았는데 괜찮더라고요, 저는.
아, 진짜.
이쪽으로 와요, 기준 씨. 차, 차가 있으니까.
아, 그래야겠다.
차 어디 있어요? 너, 너가 기준이 잡아줘.
어, 차. 오케이.
다치지 않아.
펜 잡아줄게.
태원이 형 안 피곤해요 라고 이렇게 막 메시지.
아, 진짜, 저요, 지금 괜찮습니다. 비행기에서 좀 자가지고 괜찮아요.
아, 진짜요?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거긴 몇 시죠? <laughs> 시간이 다를 거예요, 저희랑.
딱 두 시간 차이가 나더라고요.
두 시간 차이, 두 시간 차이요.
예.
정확히.
와우.
와우.
컷.
와. 아, 진짜 약간 태국, 어, 뭔지 알겠다. 어떤 느낌인지. 신기하다. 자, 이번에 해외 두 번째잖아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또, 진짜 유앤비가 돼서.
역대 야시장 처음 와봤는데, 약간 한국에도 이런 곳이 있지 않아요?
예.
남대문 시장이나 영동시장이나 아닌가?
예.
다른가? 다른 느낌인 건가?
아이, 비슷해요, 느낌은.
한국의 야시장 많이 가보셨어요?
예.
가진 못했어요.
아, 진짜?
근데 동대문.
동대문.
아, 근데 요런 데 비슷한 거는 천안의 중앙시장.
오.
맞아.
근데 여기는 진짜 너무 발달돼 있고 되게 좋다. 되게 정신이 없어요.
예.
약간 음악이 되게 좋아요.
어.
그리고 사람이 많아서 사람이 많아서 약간 촬영이 유리하다고 불편하다고.
근데 이게 사람이 좀 많아서요. 촬영이 좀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 죄송합니다. 그러면 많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
진짜 맛있겠다.
아, 우리 멤버들 멤버들이 없잖아요.
네.
멤버들 음식 좀 살까요, 저희가?
아, 그럴까요?
꼬치! 꼬치!
여기가 치킨이래요, 거의 다 치킨.
어.
꼬치!
제 눈에 들어오는 거는 일단 이거.
아.
이거랑
나 이거.
이거, 이것도 맛있어라.
다섯 개 고를까요? 다섯 개?
그럴까요?
그러면은 열 개 고르죠.
아, 너무, 너무 많지 않나? 아니요? 그만해요.
자, 몇 개, 몇 개예요?
하나에 삼백 원? 하나에 삼백 원.
여러분, 정말 정신이 없죠? 죄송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태국 진짜 더워요.
저 얼굴 빨개진 거 봐봐요.
어, 어 진짜 최고입니다.
잘생겼어요? 여러분, 제가 벌레가 너무 먹고 싶은데
하나에 삼백 원이래요.
그렇게 써?
아니야.
그러니까요, 이거
하나에 삼백 원이래요.
그냥 바트로 계산하래, 바트로. 바트로 계산하래.
그러면은 삼, 사천 원씩 할까?
여기서, 아니, 옆에 또 있대요.
사천 원씩.
이거 바베큐가 있다는데, 이렇게 몇 개 사고 저기서도 몇 개 사야 돼.
너 여기서 여, 여러 개 사. 너네가 골라서 나 열
여기서
열 개, 열 개.
할게.
열 개 정도?
지금 저는 대화를 좀 한번 해볼게요. 기주아 안경 예쁘대. 안경 예쁘대요. 그리고 대만 곧 갑니다. 마르코 사랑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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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사랑한대요. 아, 필독이 형은 지금 수영하고 계십니다. 지금 수영하는 팀이랑 야시장 오는 팀을 나누는데 다, 다들 수영한다 해서 저희가 야시장으로 간다고 했어요. 야시장 가서 맛있는 거 사서 멤버들 먹여야죠. 다, 다 같이 손하트 부산 가고 싶습니다.
네.
어, 제 얘기가 맞네요.
와, 형 약간 이런 데서
되게 좋아요.
와우.
댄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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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끊겨요, 여기가. 잠깐만, 잠깐만. 가, 갖고 있어.
어, 마스크도 덥다. 제가 지금
이게 한번 보여, 보여드려요.
멤버들 먹을 걸 샀어요.
멤버 형들 먹을 걸 샀습니다.
어허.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가 정신이 너무 없으니까
뭐 저희 이거 사고 바로 넘어갈까요?
마르코 씨도 좀 얘기 좀 해요. 소통 좀.
안녕하세요. 어, 여기, 이거 기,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저 뒤에, 어, 사람들이 많이 오셨는데요. 감사드립니다.
와, 샀다. 와, 벌써 오천 분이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와, 이렇게.
드디어 샀어요.
근데 이만큼 받았어.
가보자.
우리 이거 하나 먹을까요, 다 같이?
와!
아, 지금 먹고 싶긴 한데.
닭다리 왕자예요.
아, 맛있어.
와! 치킨인가요?
여기입니다.
이런 것도 몇 개 사면
아, 이거 한번 할까요?
아, 감사합니다. 어, 선물 주셨는데? 선물 주셨습니다.
원래
뭔가
네.
버거킹 있거든요.
거기? 네.
이렇게 해외에서 버거킹 보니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응. 거기 우리 포스터 있냐?
네?
포스터.
태국에도 과연 버거킹에 우리 포스터가 있을까요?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가 나중에 태국에서도 포스터 이렇게 딱 붙이게 만듭시다.
네. 예. 오케이. 어, 사람이 엄청 많시다. 이 야시장에.
여기 어때요, 여기?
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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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팟타이. 팟타이 뭐야? 팟타이. 이거 먹어요. 이거 맛있어요. 네, 맞아요.
슈림프.
두 개?
두 개, 아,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한국말 잘하시는데 약간 비속어가 조금 있어요.
그죠?
<laughs> 혹시 모르니까 나도 놀랐어요, 사실.
한국말 잘하세요. 근데 어 약간 비속어를 피하기.